버튼이 안 눌려.
나?
물 먹었나 보다.
꼭, 이고.
어. 몇 개를 먹은 겁니까? 한 수천 개는 먹은 것 같은데.
저기요.
<laughs> 뱃살공주 그냥 일어나세요.
저기요.
왕자님 다 갔어. 어? 왕자님 갔어.
그래서 입이 이렇게 굳어버렸대.
모야모야 패밀리. 차가 막 지나간 거야.
어.
그래서 내가 아빠 안 보고 있었는데 너무 다 무서운 거야.
어.
노래가 끝났대. 라라라라가 반복되고 있었어.
완전 맛있어. 어떤가요?
맛있어요.
맛있지?
레드윙 팔 층으로 가볼게요.
아, 좋아요. 레드윙 팔 층으로 갑시다. 그 땅에 떨어진 거나 주스세요. <laughs> 그 바닥에 떨어진 거나 좀 주스라니까.
어디 어디?
거기 우리, 우리 룸키 들어가는 거 다 떨어뜨렸잖아요. <laughs> 아, I love you. I love you now. 핸드, 핸드 타워. 이, 이거 찍고 싶어, 이거.
어머, 윤지은성!
어, 윤지송!
아니 이걸 깔고 싶은데 계정이 없어 이게.
계정?
응.
그럼 지금까지 폰으로 뭐 했는데?
지금까지 그냥 서핑?
여기 숨어 있어. 우리 따뜻한 데 가자. 아빠는 최우선 카메라로. 네.
너 어떻게 혼자 먹을 수가 있어? 나를 불러야지.
미안해, 까먹었어.
까먹, 그러고 까먹으면 어떻게 아주 중요한 건데. 너 몇 개 먹었어?
엄마, 나,
우리 같이 먹기로 했잖아, 원래.
엄마, 나도 이런다. 버튼이 안 눌려.
나?
물 먹었나 보다.
이거, 이거,
어.
아, 이거 원래 안 눌리면 또 안 눌린대.
이거, 이렇게 먹었는데?
야, 그
언니들도 많이 안 눌렸어.
물 들어갔나 보지. 엄마가 물에 담그지 말라 그랬잖아.
안 담갔어.
물
생활 방수가 되는 거지 완전 방수가 되는 게 아닐걸, 아이폰이?
섭섭.
감자튀김 맛이 어떠세요?
<laughs> 무시했어. 맛있어요.
맛있어요?
네.
해적 같다, 야. 애가. 어? 뭐 있어요? 해적
인생 직업.
아, 역시, 아, 허우적, 허우적, 아, 아니, 무용을 하네. 뒤에, 아, 이모, 팔 먹는 힘까지. 아, 야단 법석, 지랄 발광. 손 놓고 가, 손 놓고. 손 놓고 가봐, 멋있게. 다리, 뭐, 왜 이렇게.
뭐하냐?
어떻습니까, 기분이?
생각보다는 안 무섭어요. 그 제주도 그거는 아무도 못 따라옵니다.
어떤가요, 기분이?
저 이거 삼백육십 도 돌 때요. 손에 났거든요.
근데 머리로 피가 쏠려서 수학 문제를 잘 풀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너무 예쁘네요.
사진, 사진.
오, 미쳤다. 미쳤어, 이거.
그게 완전 맛있지? 내가 골랐거든?
음, 밑에, 밑에 카라멜.
어딨어?
<laughs> 트윅스? 우리 기똥이 뭐 먹어요? 또 먹어? 걔는 또 안 먹어. 케이크 먹어? 음. 한 판도 다 먹을 것 같아. 복사과를 만들어야 되겠다. 이거 never ending story 아니야? 어머, 여기 백설공주가 쓰러져 있네? 어머나, 백설공주. 사과를 도대체 몇 개를 먹은 겁니까? 한 수천 개는 먹은 것 같은데.
한 박스.
저기요!
<laughs>
저기요!
왕자님 아무도 안 나타나. <laughs> 저기요, 백설공주 그냥 일어나세요. 왕자님 다 갔어. 어? 왕자님 갔어.
그래서 입이 이렇게 굳어버렸대.
그래서 뭐야, 백설공주는 입이 이렇게 굳어버렸대.
Thanks, thank you. Next, next, thank you. Next, I'm sorry.